이제 가을비가 재촉이 되네요. 가을이 곧 오나 봐요. 오늘은 여주간으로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일을 시작하였기 때문에 새벽에 홀로 이렇게 묵상을 하지 못하여서 이 점심시간에 시간이 조금 있어서 이렇게 홀로 차에서 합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주님과의 고운 인연 가히 없어라. 주님은 나의 영원한 연인, 봄 꽃잎처럼 긴 여름 곱게 연근 사랑처럼, 가을의 추억처럼 겨울의 낭만처럼, 그런 주님 사랑아, 그런 주님 사랑, 어여쁘신 주님, 사랑스러운 주님, 사랑하려 사랑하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이름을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내려놓고 살기를 원합니다. 늘 이런 마음을 갖고 살지만 인생이란 친구가 격분을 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언제든지 요동을 칩니다. 물질 문제, 세속적인 문제가 대두되면 그것이 내 문제가 되어지면 여지없이 신앙의 초심이 흔들립니다. 세상 따라 살지 않고 세상살이에 연연하지 않으리라.
마음을 다잡고 살지만 그것은 오직 마음뿐 생각과 행동을 따로 노는 신앙의 이중성을 보게 됩니다. 내 몸을 쳐서 단련했고 영적인 무장도 했노라 자부했지만 결국 자신의 연약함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공부를 해서 말씀으로 완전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은 우리를 수시로 공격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사생결단하고 달려듭니다. 친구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영적인 호흡이 끊기면 영적인 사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용사가 되어 굳건한 믿음의 반석에 설 때 영적인 강한 용사가 되는 것입니다. 친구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을 우선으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욕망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순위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하면 우리의 모든 욕구가 채워집니다. 선을 베푸십시오. 자비를 베푸세요. 이타주의의 삶을 사십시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에서 보여주십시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임을 명심하시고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